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내 주요 기업인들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경제 현안과 재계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모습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장재훈 현대차 부회장 등 사 대 그룹 총수와 경제단체들이 참석해 수출과 투자, 관세협상 등 핵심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노란봉투법과 상법 개정안에 대한 재계의 우려도 논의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선진국 수준에 맞춘 개혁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업의 규제 철폐와 배임죄 완화 등 재계의 숙원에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재용 회장 등 재계 대표들은 대미 투자와 국내 질 높은 일자리 창출을 약속하며 정부와의 협력 의지를 밝혔습니다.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자며 스타트업 투자와 미래 산업 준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조선업 등 주요 산업에 대한 한미 관세 협상 논의도 이뤄졌지만 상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상공회의소도 관련 법안의 우려를 전하며 정부와 충분한 소통과 메시지 관리가 필요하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한미정상회담을 앞둔 경제계와 정부 소통의 장이었습니다.